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제 이름은 김수연입니다. 영어 이름은 그레이스 킴입니다. 저는 뉴송교회 유년부인 뉴송 스타즈에서 곧 유년부를 졸업합니다. 저는 지난 6월에 11살이 되었고 2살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 뉴송교회 다닌 지 어느덧 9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유치부와 유년부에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믿고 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처럼 마태복음 18장을 펴주실까요? 21절과 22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주님, 형제가 제게 죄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7번까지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7번까지가 아니라 7번씩 70번까지라고 용서해 줘야 한다. 아멘. 마태복음 18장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5가지 비유들이 나옵니다. 이 비유들은 모두 천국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18장 21절에서 35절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기 예수님의 비유에는 한 왕과 종이 등장합니다. 이 종은 왕에게 10,000달란트를 빚지고 있었습니다. 왕은 이 종을 불러 돈을 갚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종은 기다려주시면 모두 갚겠다며 빌었습니다. 왕은 이 종을 불쌍히 여겨 10,000달란트의 빚을 없애주셨습니다. 왕을 만나고 나온 이 종은 자기에게 빚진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 종은 친구를 붙잡으며 100데나리온을 갚으라고 소리쳤습니다. 친구는 기다려주면 다 갚겠다고 했지만 이 종은 빚을 다 갚을 때까지 친구를 감옥 안에 가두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은 이 종을 당장 붙잡아 들었습니다. 이 못된 종 같으니 내가 자비를 베풀어 너의 큰 빚을 없애주는 것처럼 너도 그 친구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지 라고 크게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1달란트는 한 사람이 16년 동안 일해서 모은 돈의 양입니다. 그러니까 왕에게 빚진 10,000달란트는 16만 년 동안 일해서 벌어야 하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갚기에 불가능한 큰 돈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이렇게 큰 돈을 왕을 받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1데나리온은 하루 일해서 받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이 친구에게 꾸어주었던 100데나리온은 100일 동안 일해서 받는 돈입니다. 이 종이 왕에서 빌린 돈에 비교하면 참 적은 돈입니다. 큰 빚을 없애준 왕은 자비를 진심으로 감사하게 여겼다면 이 종도 친구에게 똑같이 자비를 베풀어 빚을 없애줘야 했습니다. 저는 이 비유를 줬습니다. 용서에 대해서 비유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에선 왕은 하나님을, 왕에게 빚진 종은 우리를, 우리에게 빚진 친구는 우리의 친구들을 가리킵니다. 이 종은 죄 때문에 받는 영원한 죽음을 대신 갚아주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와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비와 은혜로 예수님을 통해 무거운 빚에서 자유롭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용서를 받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8장 35절에서 너희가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를 하지 않는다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같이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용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다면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을 진정으로 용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진실한 마음으로 7번이 아니라 77번이라도 용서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저는 이번 COVID-19 때문에 3월부터 집에서만 지냈습니다. 가족 모두 같이 있다 보니 특히 오빠와 같은 곳에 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빠는 저에게 잘해주기도 하지만 한국어나 영어를 사용해서 저를 자주 놀려서 저를 화나게 합니다. 이럴 때마다 오빠가 정말 밉고 엄마나 아빠한테 큰 벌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제가 나누었던 마태복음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용서를 받은 것을 생각하면 오빠를 7번, 77번이 아니라 어쩌면 계속 용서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영생을 위해 예수님께서 대신 빚을 갚아주신 것을 자꾸 떠올리면서 노력해야겠지요? 혹시 여러분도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 있으세요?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 용서를 깊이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진심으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왕에게 큰 빚을 지은 종처럼 하나님께 죄 지은 대가를 빚진 자들이었습니다. 왕이 종을 불쌍히 여겨 빚을 없애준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빚을 대신 지게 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용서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년부를 섬기는 신찬이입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을 전해준 우리 유년부 5학년, 그리고 스투코 멤버인 우리 김수연 학생이었습니다. 자, 김수연 학생 너무 잘했어요. 설교를 그렇게 너무 잘했는데요. 저희 교회에서 이제 새벽 경건의 설교 준비를 이렇게 부탁받았을 때 어땠나요?
할지 안 할지 걱정을 많이 했고, 하면 어른들 앞에서 한국말로 얘기를 하는 거 틀릴까 봐 무서웠고, 안 하면 전도사님들이 실망할까 봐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많이 생각하고 나서 결심했는데 우리 유년부의 마지막으로 전도하는 거를 하고 싶어서 하기로 했습니다.
우와, 진짜 너무 어린 나이에 그런 부탁받았을 때 너무 이렇게 부담감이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렇게 고민하면서 그리고 결정해 주셔서 너무 너무 고마워요. 그러면요, 그럼 이게 몇 주 동안에서 이렇게 설교 준비 과정을 이렇게 조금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먼저 성경을 한글로 그리고 영어로 많이 읽었고 생각나는 거를 종이에다가 적어서 다시 생각하고 다시 쓰고 그랬고요. 전도사님들과 줌 미팅을 3번 하면서 더 정리해주고 더 도와주고 생각을 더 많이 해주고 말씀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글을 정리했고 엄마가 컴퓨터로 타이핑해서 복사해주고 그 다음에 많이 읽는 연습을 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의 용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랬었군요. 너무 이렇게 준비를 철저하게 또 잘 해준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좋네요. 너무 고마워요. 그러면요, 저희가 이제 수연 학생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저희 성도님들께서도 수연 학생뿐만 아니라 저희 모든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Dear Heavenly Father, thank you so much, Lord, for this opportunity that you have given Grace Kim to be able to deliver your message, Lord. And also thank you, Lord, for the confidence you gave her. And Lord, reminding us once again that we cannot do it by our own abilities, but through the strength and the confidence that your Holy Spirit gives us. And Lord, I just pray that not just our church members, but also our next generation, our other children in all our educational department will be challenged and to be able to proclaim your word confidently and boldly. Lord, thank you so much for the weeks of preparation and also Grace's heart to serve in this way. May you continue to bless her. May you continue to help her grow in your word. Thank you, Lord. We love you so much. And we pray this in your Son's name. Amen.